천마니는 천마 전문업체로서 천마를 활용한 수많은 건강식품들을 제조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많은 제품들 중에서도 특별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천마니에는 많은 천마환 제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천마환의 명품 중에 명품이라 할 수 있는 명품 천마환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. 명품 천마환은 생천마 중 최상급 천마인 상천마만을 선별하여 만듭니다. 명품 천마환은 일반 천마환과 달리 천마 분말 함유량이 98%로 천마니 천마환 중 천마의 함유량이 가장 높습니다. 명품 천마환은 천마니의 이재관 부조합장님이 직접 개발하신 제품으로 판매 역시 이재관 부조합장님이 직접 하는 제품입니다. 특별 판매용으로 제작되고 판매되는 제품으로 구입하시는 분들이 더욱 특별함을 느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혹시라도 이재관 부조합장님을 만나시게 된다면 꼭 명품 천마환을 구입해 보시기 바랍니다.